라운드 전체 열한 번째로 한화에 입단했었고요.
낯섦이 있는 상황에 이용규의 대처가 어쩌죠?
일 번 타자 이용규 찍어 때렸는데 빗맞은 타구 투수에게 돌아오면서 침착하게 일 루에 뿌렸습니다. 원아웃.
네, 좌투수가 그렇게 많이 던지기가 힘들어요, 사실.
원앤원 찍어 때리는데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. 조동욱의 일 군 첫 피안타는 로니 도슨.
네. 또 하체를 쓰면 더 빨라질 겁니다.
높은 쪽에 볼이었습니다. 안타 이후에 좌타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예.
네네네. 여기서도 몸쪽이에요.
자, 다시 몸쪽이네요. 완전히 빗맞았어요. 투수 조동욱이 직접 처리를 시켰습니다. 주자는 이 루와 일 루. 타석에 고영우 바깥쪽 스타트를 끊었고 더블 스틸!
오우!
삼 에서 아웃! 선두타자 최재훈 낮게 들어가면서 볼넷 출루. 투앤원. 방망이 끝에 걸리면서 이 루 먼저, 아! 이 루 송구가 빗나갔어요.
오우!
그 사이에 최재훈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닝을 끝낼 수 있었던 좋은 기회를 루키의 전준표 선수.
어. 네. 그러니까 뭐 이게 던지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 완벽하게 일어나지만 이 신인이라는 거는 이런 장면들이 언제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.
타석의 안치홍 주자는 삼 루 일 루. 아, 공 뒤로 완전히 또 빠지는군요.
네.
와일드 피치. 최재훈이 동점을 향해 들어옵니다. 흔들리는 전준표. 그 한 번의 실책이 마음에 큰 부담감이 된 것 같습니다.
이 타석에서 더 보여주고 싶은 게 많은 이 페라자입니다.
네. 초구부터 과감하게 깊숙한 타구 빠져나갑니다. 김혜성이 담질 못하면서 이 루 주자 최인호 홈으로 들어오는군요. 실책으로 기록이 되면서 한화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자, 전준표가 내려갔군요. 그리고 두 번째 투수는 윤성원 선수가 이어 던지겠습니다. 첫 타석에서는 루킹 삼진당했던 김태연 선수고요. 강하게 밀어냈습니다. 잘 맞은 타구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. 우익수키를 살짝 넘어가면서 그 사이에 김태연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다시 환기를 시켰던 김재걸 코치였고 투앤원 가볍게. 자, 방향 속도 좋은데요. 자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 세이프. 아, 맞았어요. 자, 왼쪽 허벅지 뒤쪽을 맞았던 최재훈 선수입니다. 잘 쳤어요. 배트가 부러졌고 중전안타. 김태연 득점. 문현민의 삼 연속 브레이크를 겁니다. 정은원의 일 타점 적시타 한 점 더 추가하는 한화이글스 삼 대 일을 만듭니다. 지난해는 이제 멀티이닝도 곧잘 소화를 했었던 윤성원이었는데요.
음, 음.
찍어 때렸습니다. 이 타구는 유격수 잡아서 이 루, 일 루에는 일 루에는 세이프였습니다. 그 사이에 문현빈이 홈으로 파고들면서 한 점 더 추가하는 한화이글스 사 대 일. 시즌 타율보다 다소 높은 득점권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경쾌하게 쳤는데 좌익수 도슨 잡았고 삼 루 주자 최재훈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희생플라이 타점. 한화로서는 뭐 뽑을 수 있는 확률적인 점수를 다 뽑아내면서 그렇습니다.
매번 기대하는 게 홈런이니까 본인도 그걸 아는 거죠.
예. 강한 타격 그리고 다시 안타. 오늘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노시환 선수입니다. 선수가 일 사 이 회 안타로 출루합니다. 황영묵 초구를 기다렸다는 듯이 중전 안타로 만들어버립니다. 연속 안타. 시즌 타율 이 할 중반대를 감안한다면 상당히 높은 타수인데 김태연 타구인데요. 좌측 담장을 직접 때리고 나옵니다. 그 사이에 노시환 홈으로 들어옵니다. 김태연의 연타석 이 루타. 한 점 더 추가하는 한화이글스 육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. 이번 시리즈 기록하고 있는 김태연 선수입니다. 문현민 초구를 건드렸고 김성이 잡지 못했고 홈에서는 득점, 일 루에서는 두 번째 안타가 나왔습니다. 한 점 더 추가는 한화이글스 칠 대 일. 예.
김수환 캐스터가 보신 게 맞는 거예요. 이러고 이제 변하고.
자, 찍어 때렸는데 약간 이제 배트가 늦게 나오면서 우중간 쪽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후에 정은원이 잡아냈습니다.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
정말 그렇습니다.
예.
네.
이용규 날카롭게 우익수 쪽으로 안타를 만듭니다. 팀의 세 번째 안타. 투 앤 투. 몸쪽 승부인데 조동욱 잡지 못했고 얼른 집어들어서 노시환 이 루 선택.
어우! 와, 이것도
깔끔한 판단이 있었네요.
아주 좋은 종-, 장면이 나왔네요.
오늘 특히나 노시환 선수가 좀 소위 작정을 하고 나온 것 같아요.
네.
예, 뭐 공격도 공격이지만 수비 쪽에서 아주 침착한 모습을 빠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찍어 때렸지만 이 루 쪽 평범한 땅볼이었습니다. 문현민 잡아서 일 루에 던져 처리. 일 군 선발 데뷔전 그 첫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선보이는 조동욱. 높은 쪽 지켜봤던 이도현 선수입니다. 볼넷. 오늘 뭐 흠이 거의 없었어요. 예. 스타트를 끊었던 주자 최재훈의 타구로 높이 우중간 원바운드로 펜스 벽을 때렸습니다. 그리고 이도현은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변화구를 때렸지만 주현상 그리고 일 루 던져 경기 종료. 십팔 년 만에 두 번째 나온 조동욱의 고졸 선발 데뷔승, 여기에 위닝 시리즈까지 한화의 오늘 일요일은 행복해 보입니다.
네, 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조동욱이라는 이 좋은 이 신인 선수가 첫 경기부터 이 승리를 챙기면서 앞으로 이 한화의 이 경기에 많은 주목도가.